저 대기는 저건 혹시 장사판 입고 가는 형. 자, 요렇게
어, 왜?
양념치킨 먹었던 시장님.
적당히 조금만.
왕이 형 밥 안 먹었네.
닭가슴살 먹었는데?
일단은 이렇게
너 핫도그 먹었다는 지금 제보 들어왔어 지금.
입도 안 됐는데 구경도 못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지금?
현이 형 들어와야죠.
아!
공주도 못했는데.
하나, 하나.
아, 정말 서럽다 서러워.
오빠가 자꾸 이만큼 이렇게 자꾸 쌓아줘요.
저거 다음에 써먹어야
사랑이 넘치는구나.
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결을 맞추기.
뭘 해주고 싶어가지고.
와, 대박. 봤어요? 나 탑텐 된 거? 나 이런 거 처음이야.
축하해요.
아, 진짜. 아, 진짜 완전 대박.
그러니까
방방 뛴다. 어떡해.
방방 뛴다가 적혀있긴 하네.
아, 진짜 대박! 봤어요? 역시 난 로맨스가 아니었다니까?
야, 이거 또 났다.
대박.
대박이다.
야, 우리 이거.
아, 대박! 역시 난 로맨스가 아니었다니까?
아무 그건 알겠고. 그건 알겠고.
그냥 신나면 돼.
아, 나 진짜 처음이야.
근데 뭐가 확 그랬어?
야, 그래 마지막 텐데 얼굴 좀 보여주자.
고부가, 고부가 들어와 버리네.
티비에 못 나와.
오케이, 이 정도.
네.